코난이 되어 범인을 찾아보자. 못되게 생겼는데 시민 같아. 그 옷이 너무 화려해. 범인은 좀 더 칙칙한 옷을 입지 않아? 코난의 범인은 대부분? 어! 뭐? 나의 고정관념이! 자, 관상으로 오로지 판단한다. 시민같이 생겼는데? 시민 관상 아닌가 느낌이? 내가 볼 때는 우발적인 범인을 저질렀을 거야. 범인! 어! 범인이 아니야? 왜지? 우발적으로 누군가를 죽일 것처럼 생겼는데 파티 중독으로 집안 재산 다 창진해서 남편이 참다 못해 머리에 쏙. 뭐야! 더 나쁜 사람이잖아. 이 사람은 분명 범인일 것 같음. 너무 착하게 생겼어, 눈이. 이번에야말로 이 사람은 범인일 게 분명함. 이 사람은 범인이다. 아! 왜? 왜 다 시민인데? 아, 왜 다 틀리지? 나 관상을 볼 줄 모르나 봐. 아니, 선량한 사람이었음? 아, 범인일 것 같았는데. 어? 얼굴이 어떻게 가오리형일 수 있죠? 다이아몬드 좀 찌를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? 얼굴형부터가 이미 좀 얼굴 각으로 사람을 찔러 죽인 거 아님? 이 사람은 이번에야말로 분명 범인일 것임. 아, 왜? 아, 왜? <laughs> 이번엔 진짜 범인일 것 같았는데. 연적 연패. 사법계에 종사하지 않은 세계선님에 감사하십시오. 어? 눈 뜨면 씨 겁나 세질 것 같은데? 실눈캔데? 이 눈에서 갑자기 눈 떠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것도 너무 상상이 잘 가고, 아니 아무리 봐도 사람을 안 죽일 관상은 아닌 것 같은데 사람 죽일 관상 같은데? 아! 뭐? 왜? 뭐? 보라의 친언니? <laughs> 왜 틀리는 거야? 아무리 봐도 범인처럼 생겼잖아. 이게 범인이 아니면 뭔데 거짓말 치지 마. 와, 이번에 맞춰보겠다. 어? 잠깐만. 이 사람 분명 괴롭힘 당하다가 상대방을 죽였을 거임. 눈 한쪽 가리고 있잖아. 내가 볼 땐 범인이야. 계획적인 살인을 저지를 것처럼 생겼어. 힘순진일 것 같음. 아! 맞췄다! 왜 21살이에요? 두 명. 두 명을 죽였어! 나츠에 대한 짝사랑. 살인 2건, 총기 인멸과 무고 스토커. 뭐? 개 악질인데요? 왠지 남편을 죽였을 것만 같은 중년의 여성 느낌인데? 이 사람은 범인이야. 아니, 내가 왜 확신에 가득 찬 목소리로 말할 때마다 틀리냐고. 아니, 왜 확신을 가지면 다 틀려. 너무 자세하게 그렸어. 이 사람 분명 범인일 거야. 돌변해서 죽일 것 같아, 사람. 아, 또 틀렸어. 왜 이렇게 어려워. <laughs> 같이 맞춰볼까? 표정이 급발진 잘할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? 그치? 점심에 짜장면 먹었는데 할 거 없어서 죽임. 죽임당할 것처럼 생겼는데? <laughs> 아니, 나보고 누멍 시원해. 너도 같이 얘기했잖아. 너는 점심에 짜장면 먹었는데 할 거 없어 죽인다며. <laughs> 아니, 오이님 뭐 상위 46번. 야, 그래도 얘들아 14개 맞췄다. 14개.